안녕하세요, 세명입니다. 저는 오늘도 게스트하우스를 찾아다니면서 여행을 하고 있는데 새로운 게스트하우스를 발견을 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오늘의 게스트하우스는 경상남도 거제시에 위치한 게스트하우스인데요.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게스트하우스가 여기예요?
네.
아, 숙박 예약해가지고.
어떻게 오셨어요? 아, 숙박했습니까?
네.
대표님은 지금 잠깐 볼일 있어가지고 잠시 어디 가고 여기 한번 오실 거예요, 지금.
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비제이세요, 혹시?
아니, 그냥 유튜브 기록으로 찍고 다녀요.
아, 저도 손님으로 있다가 예, 다른 데는 거짓 일도 없이 여기 한 곳만 지금 오고 있거든요, 저는.
아, 아, 아,
여기 지금 제가 방문한 지도 원 한 삼 년? 사 년 됐- 됐을 거예요.
아. 단골 손님들이 많겠구나.
네, 여기가 워낙 인기가 많아요.
그죠?
왜냐면 여기 대표님도 좀 털, 털털하시고 성격도 진짜 좋으신 분이고.
음. 아, 안녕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챙겨드릴게요. 나머지 부족하시면 또 챙겨가시고.
네네.
방 가시죠.
네.
삼 인실 예약하셨잖아요.
네네네. 아, 가깝네.
주방 쓰시면 되고요.
오, 좋다.
구독.
저는 체크인을 마쳤고 이제 이렇게 쉬면서 저녁에 시간을 보내야 될 것 같은데요. 음, 이곳 게스트하우스가 거제도에서 제가 알기로는 한 곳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또 원래는 다른 곳에 위치하고 있다가 이번에 이사를 하게 되면서 아직 어수선한 부분도 있긴 한데, 아, 근데 여기 바로 앞에 바다가 있어서 그 점도 너무 좋고, 일단 호스트분이 굉장히 친절하고 재밌어서 혼자여도 음, 어색하지도 않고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또 그래서 이따 저녁에 또 같이 놀기로 해가지고 기대가 됩니다. 저는 일단 쉬었다가 이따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 김치가 있어야 이 기름을 얘가 먹어. 불이 안 튀. 자, 가지고 가세요. 자,
뜨겁다 이거.
자, 구겨주시고.
차갑진 않아 그냥.
쌤 형.
어디서 오셨어요?
창원 진해에서.
창원 진해에서 왔어요?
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스물한 살이요.
아, 둘 분 다?
저는 서른 살.
어?
근데 어떻게 갔어요?
그래요? 어떻게 하시는 사이예요?
직장
어, 군인이죠?
맞아요.
어디 해군이에요?
네.
부사관이에요?
네.
얼마나 되셨어요? 동기는 아니죠?
네.
할만해요, 군대 생활? <laughs> 왜 고개 돌려버려?
자기 저거 위에 좋은 거는 하나 들고 갖고 왔어요?
하실만해요?
하나 줘봐봐.
그냥 그러려니 하면서.
음, 대생활 힘들죠?
네.
어렵지.
한 번 나가면 얼마나 있어요?
최대한 이 주
이 주 또 있어요?
네. 직원분들.
네? 아, 나는 여기 오픈 초창기 멤버고, 초창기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내려와요, 저는. 네, 형님이랑 연이 돼가지고, 여기도 뭐, 그냥, 그냥, 그냥 와요. 어, 여기 형님은 그냥 아침에 딱 눈 떠 있으면은 아반떼가 딱 보여. 그런 사람이고, 여기 형님은 이제, 이제 투어, 투어도 하고 하면서 이제, 음. 그런 사람이다.
저는 손님이에요. 오늘 처음 왔어요, 저도.
아, 어디서 오셨어요?
저는 전북 남원이라고.
아, 남원.
어디, 어디 분이세요, 근데?
전 원래 부산.
어, 근데 사투리가 하나도 없네.
막 여기저기 지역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어,
저 원래 진해 사람.
어디?
진해 사람.
아, 경상도 분이구나.
아, 오리지널 진해 사람.
네.
아, 아, 참, 짠도 안 했네. 아유, 미안해요. 짠합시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음, 그러네. 아, 맛있네요.
쌤 형.
우리 올 때마다 이렇게 삼겹살 구워주는 게 아니고 오늘 가오픈 중이라서
그러니까 저는 이, 이런 거 같아요. 저는 이런 거 같아서 깜짝 놀랐어요.
예,
이 고기값이 더 많이 들었어요. 오늘 숙소비, 숙박비보다. 오늘 우리 가오픈 중에 첫 손님이라서 맞이하는 의미에.
게스트하우스를 유튜브 올렸다가 맨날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에요?
매달 먹는 거 아닙니다.
찐 거라서 그래.
구독구독.
다리가 떨어졌어.
잘 있었는데 좋나?
안 죽는데.
오늘 특별하게 꽃게라면 해드리겠습니다.
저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아,
네?
오, 야.
기네.
오늘만 해주는 겁니다.
<laughs> 자연스럽다.
볼 때마다 해주는 거 아니야.
자연스럽다. 자연스럽다. 자연스럽다.
착각하면 안 돼.
아, 이건 모자이크 해야 돼요. <laughs> 상표 출 저기 하면 안 돼요.
아니, 열라면에서 협찬 들어올 수도 있어.
개꿀, 개꿀.
열라면 협찬이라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뚜기 회장님, 오뚜기 회장님.
예.
저기 꽃게 두 개 안 갔는데.
꽃게 아니야?
아니, 한 번 더 끓일 거야.
배 없는 사람.
저쪽에 게 없어. 맛있대요?
네.
게 좋아요?
감사합니다.
게알러지 있는 사람도 있으면 안 돼요.
와.
니는 또 왜 와있노 여기?
자, 이거 원래 좀
너무 맛있다.
와.
와, 이 길이 어디고?
진짜 맛있다.
이거는 근데 알맹이가 다 빠져가지고 먹으면 의미가 없을 것 같아.
음.
아니, 오래 꺼야 돼? 오래 건데
알맹이 있어 먹어도.
여기는 그냥 연말에 뭐예요?
네?
연말에?
연말에?
뭐 하겠죠?
어떤 연말을 얘기하는 거예요? 크리스마스 아니면 십이월 말 아니면 해피 때?
십이월 말에. 마지막 주? 네.
해피 때 우리 회 보러 가요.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저 지금 찾고 있거든요.
와요. 와요.
게스트하우스 갈
네.
어,
아, 정말 고맙다.
우리 새벽 네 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저기 거가대교까지 가요.
여기 오세요. 일어나서 보러 가요. 그날에 게스트하우스 다.
아.
그날에 게스트 전 다 모아놔.
어, 저는 그러니까 찾고 있어요. 지금 가, 어디를 가야 될지. 이제 연말 다, 다, 다가오니까.
아유, 맛있, <laughs> 맛있겠죠?
됐어, 세 번 다 채웠어 이제. 한 번 살아날 거야.
짜파게티 먹을 사람.
저요.
나요.
저요.
아, 또 먹어야 되나.
먹을 사람
<laughs> 이거
안 먹을 사람 손 들으라고 해야 돼.
다 먹을 때 다 먹는다.
<laughs>
오케이.
다 때려 넣으면 될 것 같아.
배불러도 들어갈 것 같아요.
물 좀 더 할까요?
음.
아, 너무 맛있어.
자, 이제 <coughs> 짜파게티 갑니다.
괜찮아요?
이제 앞치마까지 아예 하고, 하고 하는 거야?
오늘 내 유튜브 출연한대.
아, 유튜브 좋네.
응.
하나 만들어라.
뭐요?
맞지?
저는 그거를 감당할 자신이 없습니다. 편집하고 막 그런 거 자신이 없습니다. 그거.
내가 편집을 배워야 돼. 편집 어렵죠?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그렇죠.
그리고 그 동의를 안 해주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아서.
아, 아, 요러, 이렇게 막, 아, 이렇게, 아, 노출, 노출에 대한.
네.
아.
동의합니다. 동의합니다.
그게 좀 그게 제일 어려워요.
아.
그러니까 찍었는데 의상, 예상 씨도 모르게 막 많은 사람들이 본단 말이에요. 그럼 부담스러워져요. 막.
이렇게 일차원적인 관계는 좋아하는데, 그런 멀티 관계는
음, 그 올라, 그렇지.
이게 그 댓글을 보는 순간 못 보는.
어려워. 아예 그런 거 보면 안 돼.
음, 못 보는.
그냥 미친 척하고 그냥 놀다고.
저는 어차피 신경 안 쓰는데 다른 나온 당사자들이 신경을 쓰니까.
예.
이게, 이게 왜 맛있냐면 센 불이라서 더 맛있어요.
그렇지.
이제 한 젓가락 해봐봐. 맛 먹어봐. 맛. 아, 맛있다.
자, 다 같이 합시다.
와, 잘 너무 맛있게 먹었다.
아직 소고기 남았다. 이 소고기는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배를 불려놓고 먹어야 돼. 빅피처가 있어요, 진짜. 야, 배부르다며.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어떻게 된 거야? 왜 이렇게 잘 먹어?
구독. Enjoy!
<laughs> 갑자기 갑자기
Enjoy.
갑자기?
갑자기 너무
음, 야들야들한 하나 먹어봐.
아, 진짜.
음.
네.
음, 맛있다.
좋아.
좋았어.
약간 그거 같다. 그거 이름 뭐. 그, 그 이름.
원래 이거를 짜파게티에서 이렇게 넣어서 먹는 아.
육포, 육포, 육포.
아, 몰라.
불맛. 됐다.
됐다 여친이 없으십니까?
네. 예, 저도요.
됐다?
네 시요. 아! 다섯 시네. 어, 여기까지 여섯.
오늘, 오늘 날이 안 좋았네. <laughs> 노총각들 모임이네. 아니, 인물도 좋은데 왜 저 없지?
맞지? 인물 너무 좋은데 전부 다.
헤어진 지 얼마 안 된 거야?
맞아.
왜 없어?
그지?
오늘 이제 유튜브 찍는다. 왜 여자친구가 없냐?
그런데 말입니다.
멀쩡하게 생겼는데 왜 여자친구가 없냐?
공일공. 삐.
구독 구독. 저는 숙소에 돌아왔습니다. 와, 오늘도 제가 정말 운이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사장님이랑 또 단골 손님들이 어색하지 않게 잘 챙겨주신 것도 너무 감사했고, 또 아, 맛있는 음식도 이렇게 해주셔서 많이 먹고 많이 놀고 추억을 많이 남기고 갑니다. 진짜 음, 사실 처음에 이곳 게스트하우스에 왔을 때 뭔가 이사한 지도 얼마 안 되고 어수선한 분위기도 있어서 아, 오늘 조금 걱정이 될까 이런 생각도 많이 했었는데, 음, 이렇게 저녁 되기 전까지 여기 계시는 분이랑 계속 이야기하면서 또 단골 손님들이랑 이야기하다 보니까 어? 생각보다 괜찮네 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근데 이제 저녁 시간이 되고 또 사장님이 와서 어, 그냥 동네 형처럼 이렇게 편하게 대해주고 어, 잘 챙겨주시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마 이런 분위기의 게스트하우스가 모든 사람들이 약간 생각하고 로망하는 그런 게스트하우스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정말 동네 형처럼, 음, 또 다른 분들이 진짜 친구처럼 너무 잘해주셔서 저는 언제라도 이곳에 꼭 다시 와보고 싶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정말 새로운 게스트하우스를 찾고 또 좋은 사람들을 만나서 너무 행복했던 세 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